내게 더 좋다. 내 거는 접히기도 한다. 내 거는 이렇게 한. 야!
안녕하세요, RAPTOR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Z 플립3와 갤럭시 A52s의 성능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현재 갤럭시 Z 플립3의 발열에 대한 말들이 많은데 얼마 전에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9월 10일 업데이트를 했는데 발열에 대한 공지는 없었지만 혹시나 해서 긱벤치를 다시 돌려봤고요. 그 결과는 잠시 후 영상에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은 고급형 기기와 아니면 완전 저렴한 중급형 둘 중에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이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RAPTOR는 여러가지 상황을 보여드려서 여러분들이 하지 못한 경험들을 대신해 드립니다. 구독자분들은 편안하게 필요한 정보만 쏙쏙 빼가시면 되고요. 자, 그럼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출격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출격! 자, 그럼 먼저 두 모델의 스펙을 살펴보겠습니다. AP는 플립3가 퀄컴의 스냅드래곤 888이 탑재되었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보셨듯이 스냅드래곤 888이 발열 이슈만 없다면 괜찮은 성능인데 말이죠. 발열 때문에 완전하지 않은 AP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A52s는 같은 회사의 퀄컴 스냅드래곤 778G가 탑재되었습니다. 성능상으로는 퀄컴 스냅드래곤 855와 비슷한 성능이고 갤럭시 S10과 유사한 성능이라고 합니다. 아마도 플립3가 열을 받기 전까지는 성능 차이가 좀 날 것 같고요. 램은 플립3가 LPDDR5 8GB 용량으로 탑재되었습니다. 단일 모델이고요. 저장 용량은 256GB UFS 3.1 버전이 탑재되었습니다. 플립3의 최적화가 괜찮았습니다. S21 울트라와의 비교 영상에서도 보셨지만 리프레시가 상대적으로 더 적었죠. 반면 A52s는 LPDDR5 6GB 용량으로 탑재되었습니다. 저장 용량은 128GB UFS 2.1 규격이고요. 중급형 모델이라도 플래그십 모델 못지않은 스펙을 가지고 있어서 오늘의 비교가 더욱 기대가 됩니다. 그만큼 A52s의 상품성이 좋다는 말이죠. 자, 속도 테스트를 하기 전에 긱벤치 점수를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플립3가 9월 11일 업데이트 이후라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긱벤치를 다시 돌려봤습니다. 결론은 개선이 조금 있었고요. 확실히 그래프상으로 봐도 급하락 시점이 뒤로 밀렸고 딱 한 번 400포인트가 무너지기는 했지만 곧바로 500포인트 이상으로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싱글 코어의 최고 점수도 저번 테스트에 비해서 소폭 상승해서 1071포인트였고 A52s의 최고 점수는 758포인트로 플립3에 비해서 300포인트 이상의 차이를 보여주지만 A52s는 연속으로 계속 테스트해도 원래 스코어인 700포인트로 떨어지는 것이 단 한 번 있었습니다. 발열도 상대적으로 A52s가 덜했고요. 그리고 멀티코어 점수는 플립3가 최고 점수 3456포인트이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점수가 계속 하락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최저 점수가 2130포인트로 최고 점수와 차이가 1300포인트 이상이 벌어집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 하면 여러가지 앱을 동시에 사용하면 성능 하락이 심하다는 말이죠. 반면 A52s는 멀티코어의 최고 점수는 비록 플립3보다 700포인트 낮은 2755포인트이지만 최저 점수가 2605포인트라서 지속적으로 사용해도 성능 하락이 미미하다는 말입니다. 심지어 후반부로 갈수록 A52s의 성능이 더 좋은 것을 알 수 있죠. 아마도 이것은 앱 구동에서도 나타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럼 실제 앱 구동으로 성능을 한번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도 어플 개수를 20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플립3는 FHD 플러스 화질이지만 120Hz 주사율을 지원합니다. 그대로 진행할게요. A52s도 120Hz 화면 주사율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실사용 측면에서 그대로 둔 상태에서 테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통신 속도는 둘 다 와이파이에 접속해서 비교를 할 것입니다. 두 모델 모두 5G 모델인데 유심은 두 모델 모두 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모델 모두 일단 전원을 껐다가 켜야죠. 자, 일단 다시 시작하기를 하고요. 자, 이렇게 두 모델의 전원을 껐다가 켰고, 그리고 자, 최근 실행한 웹도 하나도 없죠. 자, 그럼 이제 속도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두 모델의 동일한 어플을 설치해 두었습니다. 자, 먼저 유튜브부터. 유튜브는 뭐 확실합니다. 플립3가 빨랐고요. 다음은 네이버. 네, 네이버도 플립3가 빨랐죠. 다음은 티빙. 자, 티빙 또 플립3가 빨랐습니다. 다음은 쿠팡. 자, 쿠팡도 플립3가 빨랐고요. 자, 다음은 옥션. 네, 옥션도 플립3가 빨랐죠. 다음은 배틀그라운드.
자, 배틀그라운드는 A52s가 더 빨랐고요. 자, 다음은 아마존. 자, 아마존은 플립3가 빨랐습니다. 다음은 마켓컬리. 마켓컬리는 A52s가 더 빨랐던 것 같은데요. 요건 제가 편집할 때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11번가. 네, 11번가는 요건 정말 비슷한데 요것도 편집할 때 제가 확인해 볼게요. 다음은 바이브. 바이브는 요것도 제가 잘 모르겠는데 일단 편집할 때 확인해 볼게요. 다음은 카메라. 자, 카메라는 A52s가 빨랐던 것 같은데 이것도 제가 편집할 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플립3가 이제 버거워합니다. 이제 열을 많이 받는 것 같은데. 자, 다음은 스타벅스. 스타벅스는 A52s가 빨랐던 것 같습니다. 다음은 CGV. 자, CGV는 플립3가 더 빨랐고요. 그리고 교보 이북. 네, 교보 이북은 플립3가 더 빨랐습니다. 다음 또 두 모델이 비슷했는데 요건 제가 편집할 때 확인해 볼게요. 다음은 SOS. 네, SOS도 A52s가 더 빨랐고요. 다음은 롯데시네마. 네, 롯데시네마는 플립3가 빨랐죠. 다음은 위매프. 자, 위매프는 플립3가 빨랐던 것 같은데 요건 제가 편집할 때 확인해 볼게요. 다음은 야놀자. 야놀자는 플립3가 빨랐습니다. 다음은 라이즈 오브 킹덤즈.
네, 라이즈 오브 킹덤즈는 A52s가 더 빨랐습니다. 이미 다른 기기에서 로그인이 되었다고 이렇게 떴죠. 아까 이 맵을 먼저 A52s가 불러왔기 때문에. 자, 그럼 이제 refresh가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유튜브부터 확인해 볼게요. 네. <laughs> A52s는 바로 하는데요. 네. 그리고 네이버. 자, 네이버도 A52s만 refresh 했고요. 다음은 티빙. 자, 티빙은 두 모델 모두 refresh 한 것 같습니다. 다음은 쿠팡. 네, 쿠팡도 두 모델 모두 refresh 했고요. 그리고 옥션. 자, 옥션도 두 모델 모두 refresh 했습니다. 다음은 배틀그라운드. 배틀그라운드는 두 모델 모두 이상 없네요. 다음은 아마존. 자, 아마존도 두 모델 모두 refresh 했고요. 다음은 마켓컬리. 자, 마켓컬리는 이상 없죠. 다음은 11번가. 11번가는 두 모델 모두 refresh 했습니다. 다음은 바이브. 바이브도 두 모델 모두 refresh 했고요. 다음은 카메라. 자, 카메라도 refresh 했죠. 그리고 스타벅스. 스타벅스도 두 모델이 모두 refresh 했습니다. 다음은 CGV. 자, CGV도 두 모델 모두 refresh 했죠. 아, 플립3가 refresh가 이번에는 심하네요. 다음은 교보 이북. 자, 교보 이북은 두 모델 모두 이상 없는 것으로 보이고요. 다음은 두 모델 모두 refresh 했고, 다음에 SOS. 자, SOS는 두 모델 모두 refresh 했습니다. 다음은 롯데시네마. 자, 롯데시네마도 refresh 했고요. 그리고 위메프. 자, 위메프도 두 모델 모두 refresh 했습니다. 다음은 야놀자. 야놀자도 두 모델 모두 refresh 했고요. 그리고 SOS.
자, SOS도 두 모델 모두 리프레시한 것을 볼 수 있죠. 자, 그럼 이제 와이파이 속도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따로따로 실행하겠습니다. 동시에 같이 하면 제대로 된 속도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렇고요. 두 모델 모두 KT 기가 와이파이에 접속된 상태입니다. 자, 그럼 이제 플립3부터 먼저 측정해 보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A52s의 와이파이 속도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모델의 와이파이 속도 측정이 끝났는데요. 일단 다운로드 속도는 큰 차이가 없지만 지금 업로드 속도 차이가 거의 한 130 정도, 130Mbps 정도 차이가 납니다. 꽤 많이 나는 차이네요. 자, 그럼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역시 예상대로 플립3는 뒤로 가면 갈수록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여전히 발열도 심했고요. 안 그래도 발열 이슈가 있는 AP인데 플립3의 냉각 시스템이 상단부에서만 가능하기 때문에 바 형태인 A52s보다는 확실히 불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상단부 카메라 부분이 녹을 것 같은 정도의 발열이 있었고요. 반면 A52s는 긱벤치 점수와 비슷하게 꾸준한 성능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 확실히 스냅드래곤 778G가 발열 관리 능력은 훨씬 좋은 듯 합니다. 그리고 플립3와 A52s의 정말 고민되는 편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갤럭시 Z 플립3와 갤럭시 A52s를 자세하게 비교해 봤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